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휴일입니다. 혼자 사무실에 출근했습니다. 황세란 유인균 가치 판매 1인자가 되고 싶은 임한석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요 유인균으로 황세란 유인균으로 우유를 발효를 시켰습니다. 이제 우유를 발효시키고 나면 이제 위에는 그 치즈가 됩니다. 그러니까 하얀 치즈가 생기고 밑에는 이렇게 노란 이제 유청, 이제 우유청이죠. 유청이 만들어집니다. 이 유청에 어떤 이제 균들이 많은가 지금 현미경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요 유청을 요 걸로 이제 한 방울 딱 이렇게 떱니다. 떠가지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에 지금 현미경에 넣었습니다. 넣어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200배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200배죠. 자, 여기에 제가 한번 초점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좀 큰 거 있죠? 요 큰 거 요거는 효모균입니다. 효모균들이 많을 때는 유청이 굉장히 답니다. 달달한 그런 맛이 나죠. 실제로 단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유청을 유인균을 조그만한 유인균 안에 들어가 있는 조그만한 스푼이 있습니다. 그걸 뭐 1g짜리 스푼이죠. 그 스푼 가지고 이렇게 하나 묻고 물을 마셔도 됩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우유를 발효를 해가지고 마시면 더 많은 이런 이제 효모나 유산균들이 있게 되죠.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되게 맛있습니다. 좀 단맛도 나고 그리고 조금 약간 새콤한 맛도 납니다. 자, 새콤한 맛은 여기 여러분들 보이죠? 여기 조그맣게 움직이는 거, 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요 움직이는 거, 요게 유산균들입니다. 유산균들이 많으면 여러분들 야구르트처럼 맛이 새콤해지죠. 그리고 효모균들이 많으면 맛이 달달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우유를, 황세란 유인균을 가지고 우유를 발효시키게 되면 효모균하고 유산균이 굉장히 많아집니다. 이 뭐 도저히 측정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지죠.
이번에 이제 이 균수를 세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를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. 그게 싼 게 뭐 250만 원 뭐 이렇게 이제 하는데 조금 무리해서라도 이번에 구입을 해서 저희들 그 황세란 유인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요 미생물을 좀 봐달라 이러면 저희들이 균수까지 자체적으로 이제 한번 측정을 해서 그런 이제 서비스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200배인데 한 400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400배로 지금 돌렸습니다. 자, 요건 1000배네요. 잠깐만요. 자, 요 400배로 했습니다. 자, 요 400배로 하니까, 자, 보이십니까? 훨씬 이제 크죠? 자, 여기 새카만 거, 요게 유산균들입니다. 좀 여러분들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거 새카만 거 유산균이고, 그 옆에 동그란 거, 자, 요게 효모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효모들이 또 발효가 일어나고 있죠. 제가 한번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자, 한번 맞췄습니다. 자, 여기 효모 보면 요게 이제 음이죠. 음이고 요거 하나 이제 여기 좀 새끼입니다. 이제 어미, 아기 효모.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제 두 개씩 자꾸 분리가 되게 되죠. 굉장히 신기합니다. 자, 요거를 좀 더 크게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800배로 확대를 한 거죠. 자, 여기 한번, 자, 여기 보십시오. 자, 보이십니까? 여기 800배로 지금 확대를 했습니다. 요거 조그만하게 생긴 거, 요게 효모, 요건 유산균, 요거는 이제 효모 균들입니다. 처음에 이제 발효가 요렇게 이제 효모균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장악을 하고 난 뒤에, 그 다음에 유산균들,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는 이제 초산균들이 전체 발효를 장악을 하면서 식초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발효를 하게 되면 제일 처음에 이제 1차 발효가 일어납니다. 두 번째 알코올 발효가 일어나고, 세 번째 초산 발효가 일어나면서 이제 식초가 되는 거죠.
자, 너무 신기합니다. 지금 저희들도 이제 요 현미경이 이제 원래라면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. 엄청 비싼데 중고로 샀습니다. 좀 싼 걸로 사고 그 대신 렌즈는 새 겁니다. 이제 중고 렌즈는 이제 렌즈가 조금 너무 흐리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. 예, 그래서 이제 렌즈는 저희들이 새 걸로 했고, 그리고 요 카메라, 요것도 이제 컴퓨터를 보려고 그러면 카메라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카메라도 이제 원래 좀 좋은 게 있었습니다만은 이번에 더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요거는 디지털 3.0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상당히 잘 보입니다. 너무 신기합니다. 자, 앞으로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황세란 유인균을 사용하시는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발효한 그 뭐 식초나 뭐 발효 음료, 뭐 발효술 이런 걸 미생물들을 이렇게 봐가지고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는 그런 이제 서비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